깜짝이야.
Anywhere you go, anywhere you go, you belong.
지금 살짝 배고픈데 집 근처 GS25C 편의점이 있거든요. 근데 그 편의점 갔더니 뭐가 있었는지 알아요? 이게 있더라고요. <laughs> 롱소시지 덮밥. 이거는 처음 봐가지고, 게다가 GS25C에서 팔아가지고 저녁으로 먹으려고 사왔어요. 조리 방법을 한번 볼까요? 전자레인지에서 2분 50초, 체다치즈 넣고 50초 더. 이게 알루미늄 같은데 알루미늄이 아닌가 봐요. 전자레인지 조리가 된다고 하네요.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햇반, 소세지 하나, 치즈 하나, 소스. 이게 다예요. 간단하네. 비요뜨 떠먹는 숟가락보다는 크고 일반 숟가락보다는 조금 작네요. 이게 알루미늄이 아닌가 봐요. 전자레인지 조리가 가능한가 봐요. 여기에다가 직접 한번 돌려볼게요. 첫 번째, 밥을 개봉하여 용기에 부어주세요. 소스와 소세지를 밥 위에 올려주세요. 냉장 보관되어 있어서 그런지 상온에 있는 햇반보다 엄청 딱딱해요. 아이고, 머리 맞으면 아프겠는데. 밥을 여기에다가, 깜짝이야. 밥 한 돌 남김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지. 그 다음은 소세지. 소세지 냄새가 그 특유의 훈제 냄새가 잘 나는 것 같아요. 다음은 소스. 이게 되게 신기하게 뜯어져요. 여기에 점선이 있어가지고 뜯기가 편해요. 향이 되게 특이한데요. 칠리 향보다 커리 향이 먼저 올라오는 느낌. 꼭 이런 소스 부을 때 특징, 소스 아까워가지고 꾹꾹 짜요. 비빔면 소스 그것도 약간 덜 넣으면 밍밍할까봐 소스 안쪽에 있는 것까지 쭉쭉 넣으려고 하잖아요. 이 상태가 됐거든요. 전자레인지 2분 50초 돌리라고 하는데 전자레인지 잠깐 돌리고 올게요. 약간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 상태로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이 용기가 괜찮다라는 거예요.
일회용 숟가락이 있지만 그래도 집에 있는 숟가락으로 이용해서 먹을게요. 밥, 소스, 그 위에 치즈, 소세지. 조리 방법에서 보면은 치즈를 놓고 50초를 더 전자레인지에 돌리라고 하거든요. 돌리는 이유가 있어요. 치즈가 딱 50초를 돌리니까 알맞게 녹아서 되게 먹기 좋게 됐어요. 밥을 먼저 먹어볼까요? 소스 나쁘지 않아요. 근데 밥이 별로예요. 맛이 없는데요. 소세지도 먹어봐야겠네요. 적당히 껍질이 살짝 질기면서도 그렇다고 해서 너무 얇고 질긴 맛은 아니고 껍질이 두꺼운데 잘 씹히는 그런 식감이고요. 훈연향이랑 그리고 다양한 향신료가 들어있는 소시지 있죠. 약간 그런 맛이에요. 이번엔 밥이랑 소세지랑 같이. 맛있냐 맛이 없다라고 말한다면 나쁘지 않다. 근데 다음에 또 먹고 싶냐라고 물어본다면 그냥 그 이유는 가장 큰 문제가 밥이 맛이 없어요. 이 밥인데 햇반이랑은 또 맛이 다르네요. 이 밥 용기에 뚜껑을 살짝 열어가지고 돌린 게 아니라 밥 용기에서 완전히 뚜껑을 벗기고 여기다가 밥을 넣은 다음에 같이 돌렸거든요. 약간 물기가 사라지지 않았나 싶어요. 되게 한국밥 같지가 않아요.
밥만 먹어봤거든요. 딱 그 느낌이 나요. 일반 코카콜라를 마시고 그 다음에 제로 코카콜라를 마셨을 때 드는 그 공허한 느낌 아시나요? 제로 코카콜라 마셨을 때 그 왠지 달지만 조금 공허한 맛, 약간 그런 맛이 나요. 밥에서. 소스도 되게 향이 괜찮고 치즈가 진짜 대박이에요. 이렇게 치즈를 살짝 녹여가지고 먹을 수 있게 딱 설명서에 나와 있는 게, 소스는 칠리 소스보다도 커리 향이 많이 가미된 인도식 칠리 소스라고 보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약간 향신료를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조금 불호일 수도 있겠어요. 소세지가 제일 괜찮아요. 소세지 때문이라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조금 짜긴 하네요. 짤 때는 흰밥. 치즈가 있으니까 치즈 하나로 이 전체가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향신료 향이랑 약간 짭조름한 게 되게 조금 짜다 보니까 콜라 같은 게 되게 땡겨요. 마지막에 이렇게 먹으니까 좀 짜요. 아, 맛평가. GS25시에서 이게 보인다. 한솥 도시락을 좋아하는데 한솥 도시락보다 조금 더 인도, 커리, 조금 더 고급스러운 한솥 도시락을 먹고 싶다면 추천. 근데 이게 가격이 한 5,000원 가까이 됐을 거예요. 5,000원이 넘나? 한 번쯤은 먹어볼만 하다. 나름 괜찮았어요.
이까지 말 만한 거를 딱 챙겨놔가지고 다행이다. 이건 또 맛이 왜 이래? 왜 요구르트를 먹는 느낌이 들죠? 약간 요플레, 요구르트, 요플레 그 사이 요플레 느낌. 요구르트랑 요플레 느낌이 왜 나지? 크림이라서 그런가?
Anywhere.